자, 유리수의 사칙연산 곱셈, 나눗셈 해보자. 자, 선생님 설명을 다 했기 때문에 바로 문제 풀어볼게요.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몇이야?
칠.
자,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입니다. 부호는 뭘까요?
플러스
어, 플러스 얼마?
삼.
네?
아, 플러스 이십일.
삼, 칠에? 어. 플러스는 생략하고 안 써도 좋아요.
네.
자, 두 번째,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어, 자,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죠?
마이너스 이. 네.
부호는 뭐죠?
플러스.
어, 플러스. 그럼 이분의 일하고 육하고 곱하면 되는 거야.
네.
그러면 뭐 약분되죠?
네.
삼 되고 일 되겠지?
네.
얼마겠어?
삼.
그렇지. 다음 세 번째, 플러스 오 곱하기 플러스 마이너네?
네.
부호가 다르네요?
네.
곱하면 뭐가 되죠? 부호는?
마이너스.
어, 다른 거 곱하면 부호는 마이너. 그럼 오 곱하기 일 점 팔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얼마겠어?
구.
어, 마이너 구. 마이너는 생략하면 안 됩니다.
네.
사 번 마이너 삼분의 사 곱하기 플러스 이분의 구.
플러스 이분의
자, 제일 먼저 할 건 부호야.
네.
뭐라고요?
구.
어, 마이너랑 플러스랑 곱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어, 마이너는 생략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약분되는 건 다 약분합시다.
네.
삼하고 뭐하고 약분돼요?
구요.
어, 사하고 이하고 약분되죠?
네.
그럼 이가 되겠네. 자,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니까 일이지.
네.
자, 이하고 뭐 곱하면 돼요?
삼이요.
그럼 마이너 육이 되겠네. 이해돼요?
네.
어, 자, 이 번. 자, 이 이 번에 일 번. 마이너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 사 곱하기 플러스 구. 자, 세 개가 곱해져 있어요. 자, 항상 따질 건 부호야. 자, 천천히 하자. 마이너랑 마이너랑 곱하면 부호가 뭐가 되지?
플러스요.
어, 그럼 얘는 둘은 플러스가 되겠죠.
네.
그럼 플러스랑 플러스랑 곱하면 뭐가 되죠?
플러스.
그럼 부호는 뭐가 된다?
플러스.
어, 약분되는 건 다 뭐 하자?
약분의
약분하자. 자, 약분되는 거 한번 볼까요? 자, 삼하고 뭐랑 약분돼요?
구요.
어, 구 약분하면 삼 되겠지.
네.
그럼 뭐 일은 하나만 하지. 곱 하나 많아. 그럼 사 곱하기 삼 하면 되겠죠.
네.
그럼 뭐가 돼야 돼?
십이요.
어, 플러스 십이가 됩니다. 다음 이 번. 자, 플러스 오 곱하기 플러스 이 점 삼 곱하기 마이너 이.
자, 뭐부터 항상 챙긴다?
부호.
그렇지. 자, 플러스랑 플러스랑 곱하면 뭐가 되죠?
플러스.
그럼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곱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어, 그럼 부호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어, 약분이 안 되네요. 그냥 곱해야겠네.
네.
어, 자, 오하고 이하고 먼저 곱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왜? 이렇게 곱하면 뭐, 몇 되니까?
십.
어, 그럼 십하고 이 점 삼하고 곱하면 되겠지.
네.
그럼 뭐가 돼요?
이십삼이요.
어, 마이너 이십삼이 정답이더라.
이십삼.
자, 넘겨볼까요? 자, 위에 뭐가 있냐면, 어, 분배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법칙?
분배.
어, 분배 법칙 중요한 거예요. 자, 봉다리에 잘 들어봐. 무엇에?
네.
봉다리 알아요? 봉다리?
네.
비닐봉지. 어머니께서 사과랑 배를 사오셨어요.
네.
봉다리에 사과가 다섯 개 들어있고, 뭐가?
사과.
어. 배는 세 개가 들어있대요. 이해되니?
네.
근데 어머니께서 이러한 봉다리를 세 봉다리 사왔어. 세 봉다리.
네.
그 이 봉다리에다 얼마나 곱해줘야 돼?
삼이요.
삼을 곱해야겠죠. 세 봉다리. 그러면 사과는 몇 개 있고 배는 몇 개 있을까를 생각해보자 이런 얘기야. 그럼 사과의 개수는 오에다 뭘 곱해야 돼요?
삼이요.
어, 그럼 사과는 삼 곱하기 오 개가 있겠네요.
네.
배는
삼 곱하기 삼.
어, 삼 곱하기 삼 개가 있겠지.
네.
이해되니? 자, 마치 이렇게 한 거야. 삼을 곱하기 해요. 삼을 오랑 뭐한 뭐야?
곱.
곱한 뭐야? 분배를 해준다. 일 번. 삼을 배한테도 뭐 해줘?
분배.
분배를 해준다. 이 번. 이해되니?
네.
그럼 얘가 일 번, 얘는 몇 번?
이 번.
자, 이러한 걸 분배 법칙이라 합니다. 이해되니?
네.
그럼 이렇게 가는 것도 분배 법칙. 거꾸로 이렇게 오는 것도 무슨 법칙?
분배 법칙.
어, 자, 거꾸로 오는 게 잘 돼야 돼요. 여기 똑같이 곱해져 있는 숫자가 뭐죠?
삼이요.
그럼 거꾸로 이 삼을, 이 삼을 묶어낼 수 있겠지.
네.
그럼 여기에는 숫자 뭐가 남아요?
오요.
어, 그럼 괄호를 치고 잘 봐봐. 삼으로 묶으면 괄호를 치고 얘요 곱하기죠?
네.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로 묶었다. 그럼 여기에는 사과의 개수 몇, 뭐가 남아?
오.
오가 남죠?
네.
더하기죠?
네.
어, 더하기 쓰고 배의 개수 몇이 남아?
삼이요.
삼이 남겠지.
네.
어, 이해되니?
네.
어, 또 한번 해볼까요? 연습.
자, 자 이렇게 해볼까요? 이번에는 오 곱하기 공다리가 다섯 개 있나봐요.
네.
이해됐니? 자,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 번은 무엇과 무엇이 곱해야 돼?
오와 마이너스.
그럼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 써야겠지.
네.
근데요, 잘 봐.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절대로.
네.
연산이 둘이 만나죠?
네.
어, 그러면 괄호를 쳐줘요. 이건 표현이에요. 오케이?
네.
곱하기 빼기는 안 씁니다.
네.
오케이? 어.
네.
자, 그 다음 이 번은 오하고 누구랑 곱해야 돼요?
사요.
어, 근데 여기 부호는 플러스죠?
네.
그래서 뭐 플러스 오 곱하기 사 이렇게 쓸 생각이야.
네.
이해됐니?
네.
자, 이걸 무슨 법칙이라 한다?
분배.
자, 거꾸로도 해볼게요. 거꾸로. 거꾸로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로 오 곱하기로 묶어요.
네.
그럼 앞에는 부호가 마이너 삼이 남죠?
네.
그럼 마이너 삼 써주고. 연산이 뭐예요?
플러스요.
어, 플러스 오 곱하기는 묶어냈어요.
네.
그럼 뒤에 뭐 쓰겠어?
사요.
그렇지. 이게 무슨 법칙이야?
분배 법칙.
음, 분배 법칙이라 합니다. 이해됐니?
네.
아, 자, 일 번 볼까요? 그냥, 그냥 될 것 같은데? 삼 번에 일 번. 그래도 한번 해보자. 처음 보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플러스 팔 곱하기 마이너스 일. 자, 얘네 둘이 곱하면 뭐가 되죠? 부호는 뭐가 돼요? 이번엔 두 개씩만 해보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 사, 팔에 삼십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죠.
삼십이. 네.
마이너 마이너 곱하니까 부호가 뭐가 돼요?
플러스요.
어, 플러스 얼마가 정답이야?
삼십오.
어, 삼십이가 정답이에요. 다음 이 번. 자, 플러스 이의 제곱이죠.
네.
자, 이걸 거듭 제곱이라고 하는데지?
네.
음, 그 다음, 잠깐만. 곱하기 마이너 구분의 사 곱하기 더하기 이분의 구. 자, 그러면 거듭 제곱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얘는 말뜻이 뭐야? 플러스 이를 몇 번 곱해라?
두 번 곱해라.
어, 플러스 이를 두 번 곱하면 얼마가 되죠?
플러스 사.
어, 이거 플러스 사예요.
자, 이번에 한 번에 쭉 해볼까요?
네.
얘는 플러스, 얘는 뭐야?
마이너스, 플러스,
얘는? 그럼 다 곱하면 부호가 뭐가 될까?
마이너스.
맞아요, 마이너. 자, 뭐야? 마이너 맞아요.
네.
약분되는 거 다 약분하자.
네.
자, 구하고 구하고 약분되죠?
네.
일 되고 일 되겠네요.
네. 사하고 이.
그 다음 이하고 사하고 약분되나요?
네.
얘는 일 되고 얘는 뭐가 돼요?
이요.
사, 이.
팔.
어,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 팔.
마이너스.
자, 여기서 거듭제곱에 대해서 선생님이 할 얘기가 있어요. 무슨 제곱?
거듭제곱.
거듭제곱. 자, 마이너 일을 이 제곱 해볼까?
네.
그럼 얘는 말뜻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
마이너 일 곱하기 마이너 일이라는 얘기지. 그럼 얼마일까?
마이너 일이요.
마이너 곱하기 마이너는 어, 플러스 일이 되죠.
아, 플러스 일이요.
이해되니?
네.
그럼 마이너 일의 세제곱은 마이너 일을 몇 번 곱하란 얘기야?
세 번이요.
어. 근데 아까 위에서 두 번 곱했더니 얼마 됐죠?
플러스 일이요.
어, 그럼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 일하고 곱하는 거네?
네.
그럼 뭐가 될까?
마이너스 일이요.
어, 그럼 마이너 일을 네 제곱하면 뭐가 될까?
플러스 일이요.
그렇지. 그럼 마이너 일을 오 제곱하면 뭐가 될까?
마이너스 일이요.
어, 그렇지. 그럼 마이너 일을 오 제곱하면 뭐가 될까?
플러스 일이요.
그렇지. 그럼 여기서 계속해?
네.
어, 뭔가 느낌이 있나요?
네.
어, 무슨 느낌이 있어요?
홀수 마이너스가 짝수는 일이요.
그렇지. 마이너 일을 홀수번 거듭 제곱하면 다 얼마니?
마이너스.
마이너 일이 돼요. 그런데 마이너 일을 다 몇 번?
짝수.
짝수번 거듭 제곱하면 뭐가 되니?
플러스 일.
그렇지. 플러스 일이 되지.
네.
이해가니?
네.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또 하나 있어. 봐봐. 마이너 일의 오 제곱은 말뜻이 마이너 일, 마이너 일, 마이너 일, 마이너 일, 마이너 일을 다섯 번 곱하는 얘기야. 그거 얼마게?
네. 마이너스.
마이너 일이죠.
네.
잘 봐야 돼요. 마이너 일의 오 제곱은 달라요.
네.
얘는 일을 다섯 번 곱하는 거예요. 앞에 부호가 마이너가 있는데 일만 다섯 번 곱하는 거예요.
네. 네.
얘는 마이너 일을 다섯 번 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가 하나 있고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이렇게 한 거야.
네. 네.
그럼 이 마이너를 보지 마봐, 부호를. 그럼 다 곱하면 일이지.
네.
근데 앞에 뭐가 있어?
어, 마이너스.
어, 그래서 얘도 마이너 일이 됩니다. 야, 선생님 어차피 똑같잖아요. 그게 아니야. 의미가 달라요.
한번 해보자. 마이너 일의 네 제곱은 마이너 일 곱하기 마이너 일 곱하기 마이너 일 곱하기 마이너 일 하라는 얘기지.
네.
그거 얼마 나오겠니?
플러스,
마이너를 짝수 번 곱했네?
플러스 일.
어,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이해되니?
네.
그런데 마이너 일의 네 제곱을 하잖아요? 그럼 마이너 하나 있고 뭐만 네 번 곱하라?
네. 일만.
어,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하라는 얘기예요.
네.
그럼 얘는 얼마겠니?
마이너스 일.
어, 다르죠?
네.
어, 조심해야 돼요.
네.
어. 자, 다음 사 번 문제 가도록 할게요. 오십이 쪽이죠, 지금.
네.
오십이 쪽에 사 번. 자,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다음은 무엇을 이용해서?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과정이다. 자, 십삼 곱하기 십이.
백, 백.
아, 백이네, 백이. 자, 얘 지금 옆에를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십삼 곱하기 가로치고 백이를 나눠놨죠.
가. 네.
얼마 더하기 얼마로?
백 더하기 이.
어, 이렇게 해서 좀 더 편하게 하자 이거야.
네.
그럼 분배 법칙 일 번 곱하면 얼마가 돼요? 십삼 곱하기 백이 되겠죠.
네.
이 번 곱하면 뭐 곱하기 뭐야?
십삼 곱하기 이.
십삼 곱하기 백 하면 얼마예요?
천삼백이십육이요.
어, 천삼백이죠? 거기다 십삼 곱하기 이 하면 얼마가 되지?
이십육이요.
어, 그럼 이 계산 결과는 얼마다?
천삼백이십육.
어, 천삼백이십육이 되더라. 다음 이 번. 자, 이 번은 삼십, 거꾸로 해봐라 이런 얘기네요. 삼십오 곱하기 마이너 이분의 일 더하기 육십오 곱하기 얼마? 마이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자, 물론 지금 보면 얘도 얼마가 곱해져 있고 마이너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고 또 얘도 육십오 곱하기 마이너 이분의 일인가요?
이분의 일. 육십오. 네.
그래서 곱하기 마이너 이분의 일로 곱하기 뭘로?
마이너스 일분의 일.
묶어낼 거야. 뒤로 묶자. 어디로?
뒤로.
뒤로. 그럼 앞에는 뒤에 이제 곱하기 마이너 이분의 일 이렇게 묶어냈다는 얘기죠.
네.
곱하기 마이너니까 괄호 쳐야 돼, 안 쳐야 돼?
쳐야 돼요.
꼭 쳐야 돼요. 자, 여기 첫 번째 뭐가 났겠지?
삼십오요.
그렇지, 삼십오. 그 다음 얘네 둘 사이의 연산이 뭐예요?
플러스.
그럼 여기 더하기 써야겠죠?
네.
자, 곱하기 마이너 이분의 일 묶어냈어요. 그럼 누가 남아?
네. 육십오요.
그렇지, 육십오. 그럼 삼십오하고 육십오하고 더하면 얼마지?
백이요.
어, 그럼 백 곱하기 얼마 하자?
이분의 일.
마이너 이분의 일 하자 이거야.
이분의 일.
자, 부호는 뭐가 되고요?
마이너스
음, 얼마야?
오십.
음, 그래서 정답이 얼마예요? 음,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오십.
이해됐니? 음, 다음 오른쪽으로 와봐요.
네.
역수라는 말이 있어. 역. 무슨 수?
역수.
음, 역수. 그럼 역수는 뭐냐? 분모와 분자를 바꾼 수. 뒤바꾼 수.
아, 나누기 중.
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삼분의 오의 역수는 뭘까요?
오분의 삼이.
그렇지. 분모와 분자를 뒤바꾼 수를 역수라고 해요.
네.
얘네 둘이 서로 무슨 수?
역수.
그럼 역수끼리는 아주 특별한 성질이 하나 있어. 곱하잖아?
네.
그럼 무조건 얼마가 되겠어?
일.
일이 되죠. 이해됐니?
네.
어. 약분 되겠죠?
네.
당연하죠.
네.
어. 자, 역수는 어떤 성질이 있다고?
일이 돼.
어, 둘이 곱하면 일이 된다.
일이 돼.
이해됐습니까?
네.
자, 오 번에 일 번 플러스 오분의 이의 역수 써보래요. 플러스 오분의 이의 역수는 플러스 어.
이분의 일.
그럼 마이너스 팔의 역수는?
마이너스 일, 팔분의 일.
그렇지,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지하지?
네.
<clears throat> 자, 육 번. 자, 더하기 구 나누기 얼마예요?
플러스 삼이.
어, 플러스 삼이죠.
네.
물론 그냥 이렇게 나누면 답이 삼인 거 알지?
네.
어, 그런데 이렇게도 가능해요. 곱하기로 바꾸면 무슨 수가 된다? 어, 역수가 된다.
플러스
무슨 수가 된다? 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가 된다.
역수가 된다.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야.
네.
그지? 그냥 용어를 안 썼을 뿐이에요.
네.
괄호 안에 플러스는 생략해도 좋습니다.
네.
얘도 생략해도 좋아요.
네.
정답은 얼마겠어?
플러스 삼.
어. 자, 이 번. 플러스 이십사 나누기 마이너스 사죠.
마이너스.
자, 나누기는 곱하기하고 같은 성질을 갖고 있어요. 부호는.
네.
자, 플러스랑 마이너스 나눴으니까 부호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가 돼야겠죠.
네.
이십사 나누기 사는?
육이요.
어. 이해됐니? 물론 얘를 뭘로 고쳐서 풀 수도 있어요.
곱하기요.
어, 그럼 플러스 이십사 곱하기 괄호치고 역수 마이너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렇지. 그럼 부호가 뭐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가 되고 약분이 되겠죠?
네.
육이니까 정답이 얼마?
육.
음, 마이너 육. 다음. 자, 삼 번 해볼까요?
네.
삼 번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 삼분의 십육 나누기 어, 마이너 삼분의 사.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사.
자, 이렇게 분수잖아. 나누기 힘드니까 역수를 곱하기로 바꾸고 무슨 수를 써주는 게 좋아? 역수를 써주는 게 편해요.
네.
그지? 그럼 마이너 몇 분의 몇? 어, 사분의 삼이 되겠죠.
사분의 삼. 네.
자, 마이너하고 마이너 곱했으니까 부호는 뭐가 돼야 돼?
플러스.
어, 플러스가 되고요. 약분합시다. 삼하고 삼하고 약분돼서 일, 일이고요.
네.
사하고 십육하고 약분하면 뭐가 되지?
사요.
어, 사. 그럼 정답은 플러스 사.
플러스 사.
플러스는 생각해도 좋다. 다음 사 번. 마이너 사분의 삼 나누기 마이너 이분의 오 나누기 플러스 몇?
나누기 마이너스 십이.
십이가 있네요. 자, 한 방에 쭉 해볼까요? 자, 일단 나누기는 다 뭘로 바꾸자?
곱하기
어, 그럼 마이너 사분의 삼 곱하기 역수 누구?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이
마이너 오분의 이 곱하기 역수 뭐예요?
플러스 십이분의 일.
어, 플러스 선생님 생략할게요.
네.
자, 부호부터 따져볼까요?
네.
음, 뭐가 되죠?
음, 플러스.
어, 플러스 다음 약분해보자. 약분되는 거.
네.
어,
삼십이.
삼하고 십이?
십이요. 네.
어, 그래. 그럼 얘는 뭐예요?
사요.
어, 또 약분되네.
네.
얘는 일이 됐죠?
네.
어, 이하고 사하고 할까요?
네.
일이 되고 얘는 뭐가 돼?
이요.
자, 분모부터 차근차근 하자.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인가요?
네.
몇이 되지?
사십이요.
어, 분자는?
분자 일이요.
분자. 어, 일이요. 그럼 정답이 뭐 분의 뭐야?
플러스 삼십분의 일.
플러스 사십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오십사 페이지 가면 이제 무슨 계산한대?
혼합 계산.
혼합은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다 뭐하자?
사 삼하자.
어, 다 한번 해보자. 자, 칠 번 어렵지 않아요.
네.
칠 번에 일 번. 오 곱하기 마이너 사 나누기 마이너 십이네. 나누기는 뭘로 곱해요?
곱합.
어, 요거 먼저 곱할까?
네.
얼마야? 마이너 이십 곱하기
이십. 네. 마이너스 십분의 일
괄호치고 마이너 어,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몇?
이.
음, 이지하지.
네.
다음 이 번 마이너 십사 나누기 오분의 팔 곱하기 어, 그렇죠.
오분의 팔 칠분의 십육
칠분의 십육. 자, 나누기는 뭘로 바꾸자?
곱하기.
어, 그럼 마이너 십사 곱하기 팔분의 오. 뭐, 얘는 바꾸면 안 되죠.
네.
칠분의 십육. 자, 약분되는 거 약분하자. 팔하고 십육하고 약분되네요.
네.
일 되고 이 되고 칠하고 누구랑 약분돼요?
십사 마이너스
어, 이제, 자, 이제 부호는 뭐가 나오지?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분모는 얼마야?
일이요.
일은 써요, 안 써요?
안 써요.
어, 생략할 거야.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인가요? 그럼 분자는 얼마예요?
네. 이십이요.
어, 분모는 일을 안 쓰니까 정답 마이너스 이십 써주면 되겠네요.
네.
다음 팔 번.
자, 팔 번에 일 번 거듭제곱이 있습니다. 팔 번에 일 번. 자, 뭐의 거듭제곱이야?
이 마이너스
마이너 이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
세 번 곱하래요. 곱하기 마이너 팔분의 일. 더하기가 붙었네. 더하기 먼저 해야 돼? 곱하기 먼저 해야 돼?
곱하기요.
근데 곱하기를 하기 전에 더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이 거듭제곱을 해결해 줘야 돼요.
네.
그럼 마이너 이를 몇 번 곱하라?
세 번
어, 세 번 곱하라 이 소리잖아요. 마이너 이 곱하기 마이너 이 곱하기 마이너 이. 자, 마이너 이를 세 번 곱하면 부호는 뭐가 되지?
플러스, 아, 마이너스요.
그럼 마이너스 몇이 돼요?
육, 어, 팔이요.
어. 자, 곱하기 마이너 팔분의 일이 있고요. 옆에 더하기 얼마?
사분의 오.
어. 그럼 마이너 곱하기 마이너네요.
네.
부호는 뭐가 되죠?
플러스요.
어, 플러스고 다 약분되나요?
네.
그럼 얼마 되죠?
일이요.
그렇지. 그럼 일 더하기 몇 하라는 얘기야?
사분의 오요.
어, 다 계산하면 되겠죠?
네.
음, 잘 해보고. 그럼 이 번. 마이너 가 아니네. 자, 이분의 일 나누기. 자, 이건 중괄호, 얘는 소괄호. 나누기 팔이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먼저 해결한다는데 거듭제곱이 없어요, 지금.
네.
어, 그럼 뭐부터 해야 돼, 지금?
나누기
아, 아, 소괄호부터 계산해야 돼. 무슨 괄호?
소괄호.
어, 소괄호, 중괄호 이런 거 아세요?
아니.
아, 몰라요? 어, 선생님 알려줄게.
네.
자, 가장 작은 괄호, 소괄호. 요거 있죠, 요거.
네.
요걸 소괄호라 불러요. 무슨 괄호?
소가.
그 다음 얘 있지, 얘.
네.
어, 이건 중괄호. 자, 그리고 지금은 문제는 없는데 이런 괄호가 있거든, 이런 괄호.
네.
이건 대괄호라 불러요. 이름이 있어요.
네.
자, 이렇게 괄호가 있을 때는 순차적으로 소괄호부터 계산해주고, 소괄호 속 안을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중괄호 속 안을 계산해주고, 만약에 대괄호가 있다면 대괄호 안에를 순서대로 먼저 계산해줍니다.
네. 제가. 네.
그러니까 지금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예요?
소괄호.
어, 소괄호에 뭐, 몇 빼기 몇이 있어?
오 빼기 구.
어, 오 빼기 구는 얼마죠?
마이너스 사.
어, 그럼 이제 소괄호를 풀었잖니?
네.
그럼 오 빼기 구니까 마이너스 사가 써지겠지.
네.
그럼 마이너스 사 나누기 몇이에요?
팔이요.
어, 그럼 지금 중괄호를 선생님 그대로 내비뒀는데 지금 소괄호를 풀었잖아요?
네. 네.
응. 그럼 이제 무슨 괄호 풀면 되겠어?
중괄.
어, 중괄호를 몇 나누기 몇이에요?
마이너스 사 나누기 팔.
그럼 부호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요.
음, 마이너스. 자, 몇 분의 몇?
아,
자, 쉽게 생각해요. 부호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마이너스 썼으니까.
팔분의 사.
어, 맞아요. 팔분의 사 약분하면 몇 분의 몇?
이분의 일이요.
그렇지, 이분의 일. 그럼 이분의 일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네.
그럼 부호부터 하자. 부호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 얼마?
일.
그렇지. 이게 정답이에요.
네.
연습은 좀 해야지. 잘하네. 그지?
네.
뭐는 좀 해야 돼요?
연습이요.
어, 자, 삼 번 해볼게. 계속 하자. 음. 헷갈릴 수 있으니까. 팔 번에 삼 번. 자, 삼 번 보니까 마이너 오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 나누기 마이너 삼이에요.
네.
여기 더하기고 여기 곱하기 여기 나누기다.
네.
그럼 이렇게 먼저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한 후에 더해줘야겠지.
네.
어, 그럼 얼마죠?
음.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음. 자, 뭘로 바꿔요?
곱하기요.
곱하기로 바꾸세요. 그럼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 삼분의 일이 되겠죠.
삼분의 일.
얘네들 그럼 부호가 뭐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얘 플러스죠.
네.
얘는 뭐죠?
마이너스요.
아, 그럼 마이너스가 이깁니다.
네.
플러스랑 마이너스 곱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어, 그럼 마이너 삼하고 삼하고 약분됐죠?
네.
그럼 몇이 돼?
사분의 일이요.
어, 사분의 일이 됐어요. 자, 뭐 해야겠어, 이제?
더하기요.
어, 통분해야겠지.
아, 네.
통분해야겠죠?
네.
여기 얼마 얼마 곱해요?
사,
사, 사 곱하면 이십분의 사.
사,
자, 얘는 분모 분자 얼마 곱해야겠어?
오요.
어, 그럼 이십분의 얼마?
오요.
오가 되겠지.
네.
자, 그럼 분모는 뭐가 되고?
이십.
자, 부호 따라 올라가야죠?
네.
마이너 사, 마이너 오가 되나요?
네.
오씨, 구자 쓸 뻔했네. 그러면 몇 분의 몇이 돼? 부호는
음.
여기 얼마니? 수직선.
마이너스 구.
그렇지. 그럼 마이너 내려오자. 그럼 정답이 마이너 이십분의 얼마야?
구요.
구가 되는 겁니다. 어, 다음 사 번. 육 빼기 삼 곱하기 중괄호 마이너 이분의 일의 거듭제곱 더하기 사분의 삼. 자, 제일 먼저 할 게 뭐라고요?
거듭제곱.
그렇지, 거듭제곱. 그럼 육 빼기 삼 곱하기 자, 마이너 이분의 일을 두 번 곱했네.
네.
그럼 부호는 뭐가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 곱하기 마이너는 플러스 몇 분의 몇?
플러스요. 사분의 이.
어? 그럼 이뻐지네. 옆에 친구가 대기 중이네. 사분의 몇이?
삼.
어, 그럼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은 얼마죠?
사분의 사요. 일.
어, 일이 되죠. 그럼 삼 곱하기 일이죠.
네.
근데 삼하고 일은 곱해봤자 얼마야?
삼이요.
어, 그럼 육 빼기 삼이 정답이죠.
네.
그럼 답이 뭐겠어?
삼이요.
어, 자, 이제 뭐 어찌됐든 다 했네요. 자, 근데 분수 계산 처음 와가지고 많이 헷갈려요.
네.
음, 문제 풀면서 다 잡아 나가야겠지.
네.
어, 자, 일단 끊을게요.
네.
음.